우리가 알고 있는 신라와 백제의 왕릉들. 과연 진짜 왕의 무덤일까요? 왕은 수십 명이나 있었는데 확실히 왕릉이라 할 수 있는 증거는 단 하나뿐입니다. 신라에는 쉰여섯 명의 왕, 백제에는 서른한 명의 왕이 있었다고 전해지지만 오늘날 한반도에서 확인된 왕릉은 의외로 빈약합니다. 특히 경주의 대형 고분들은 그저 왕릉이라 불릴 뿐 묘지석조차 없어 피장자를 특정할 수 없습니다. 학자들조차 단순 추정일 뿐이라 인정하죠. 이 때문에 일부 연구자들은 신라 고분이 사실은 흉노족 무덤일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기마문화의 흔적, 금관과 마구 부장품, 말탄 인물의 장식은 흉노식 무덤 양식과 놀랍게 닮아 있습니다. 신라가 한반도에서 건국된 것이 아니라 후한 광무제에 의해 왕망의 신나라가 멸망하자 김일제 후손들이 남하하며 세운 집단일 수 있다는 가설까지 나옵니다. 반면 백제의 경우 유일하게 피장자를 특정할 수 있는 무덤은 공주의 무령왕릉뿐입니다. 무령왕릉에서 발견된 지석에는 특이하게도 무령왕이라는 시호 대신 영동대장군 백제 사마라는 생전 이름과 관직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정상적인 왕릉이라면 있을 수 없는 표현입니다. 이 때문에 학계 일각에서는 무령왕이 독살당했고 성왕이 이를 은폐한 뒤 급히 장례를 치렀다는 해석까지 나옵니다. 더 나아가 그의 시신이 본국이 아닌 멀리 떨어진 한반도 땅에 옮겨진 것일 수 있다는 추정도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왕릉이라 부르는 거대한 무덤들은 여전히 수수께끼입니다. 흉노의 흔적일까? 아니면 왕조의 비밀이 숨겨진 것일까? 확실한 것은 신라와 백제의 무덤은 지금도 그 진실을 속삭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